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일 십일월의 첫 번째 일요일 부산 교차 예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금요일 같은 경우는 뭐 월초라서 저배당이었죠. 후반부 경주는 혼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저배당으로 끝났습니다. 유일하게 뭐 크게 터진 경주가 뭐 오 경주, 한 경주 이백 배가 넘는 배당이 나왔고, 아홉 개 경주 중에 일곱 개 경주가 열 배 이하의 배당이었습니다. 아, 정말 좀 의외였습니다. 근데 뭐 사실 칠 경주 같은 경우도 사전 인기도 언브레이커하고 에이스킬러가 사전 인기도 상으로는 한 열다섯 배, 스무 배는 나와야 되는데, 또 최근 어떤 <laughs> 트렌드가 배당판하고 상관없이 바람 불면 이제 여지없이 배당 떨어지고, 에, 또 그게 또 들어오는, 에, 그런, 음, 패턴으로 가면서 열다섯 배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팔, 팔 점 칠, 칠 배인가요? 에, 그렇게 떨어져 버렸죠. 일요일 편성도 뭐 비슷합니다. 저배당 편성이 분명히 있어요. 어, 뭐 마지막 대상 경주 같은 경우도 일단 강력한 인기 일, 이 마필, 음, 뭐 잘하면 점배당 나올 수도 있는, 예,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저배당 경주가 있습니다. 예, 일요일 편성은 역시 중반부 경주, 삼, 사 경주가 가장 혼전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 경주부터 예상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주 세 마리 싸움이라고, 어, 보여집니다. 일단은 정문코빗 데뷔전 그리고 직전 대상 경주인데 얘는 센 말들하고만 뛰어왔던 그런 말입니다. 음, 그런데 이마필 같은 경우는 끝걸음은 괜찮아요. 끝걸음은 괜찮고, 그리고 직전도 스타트는 좋았습니다만 워낙 상대 말들이 빠르다 보니까 중간 정도 밀렸고 직선에서 버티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어, 끝걸음이 없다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 번이 선행이에요. 빠른 말이 딱히 보이진 않아요. 어, 빠른 말이 딱히 보이진 않습니다. 뭐 라이트 세이버 십삼 초 후반, 닥터 팡팡 십삼 초 칠. 그래서 일 번이 거의 선행 나설 수 있는 조건이고, 뭐 선행 실패해도 최적 전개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정문코빗이 안정적인 축마로 보여지고요. 딱히 복병이 보이는 경주는 아닙니다. 오 번, 육 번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경주입니다. 거리가 천사백인데 음, 직전 대상경주 준우승 마필인 스피드형이 강축으로 팔립니다. 사실 뭐 직전은 어부질이죠. 어떻게 보면은 앞이 무너져가지고 어부질인데 편성이 좀 살린 측면이 있어요. 이게 출전말들이 대부분 좀 느린 추임마 아니면 뭐 선임마들인데 다 기복마들입니다. 선임 나설 수 있는 마필 스마티 돌풍 십사 전, 밀크데이도 뭐 십칠 전, 브라보 암양도 최근 뛴 걸음 보면은 의문부호가 붙기 때문에 결국은 뭐 스피드형 인정입니다. 어차피 이 말은 주행심사 때부터 추입력이 남달랐던 그런 마필이고 아마 이거 일억짜리인가 그럴 텐데 나름대로 좀 기대치가 일억짜리입니다. 나름대로 기대치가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음, 늘어난 경주거리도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어쨌거나 뭐 어부지리를 먹건 어쨌거나 대상경주에서 준우승 데뷔전을 대상경주 데뷔전을 주승, 준우승을 먹었고 일 분 십삼 초 칠이라면 천사백도 문제없습니다. 역시 뭐 팔 번 인정에 애매하네요. 사실 브라보 함양부터 해가지고 히트더 로드가 이제 재검을 잘 받았어요. 재검을 잘 받아가지고 근데 좀 또 팔리더라고요. 사실 뭐 이경주는 뭐 기본만 편성인데 뭐 이렇게 끝나도 뭐 할 말은 없습니다. 그냥 팔 번 스피드형 정도 뭐 추천드리겠고 현재까지 딱히 보여지는 복병은 없습니다. 저는 역시 인기만 안에서 끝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승부를 한번 붙어 보겠습니다. 그린파파고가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줍니다. 저는 이거 옛날에 서승훈이 탔을 때부터, 서승훈 일 번 탔을 때부터 주구장창 노렸는데요. 직전도 노렸어요. 안 돼, 안 돼. 이번에 일 번이기 때문에 직전에는 외곽 팔 번에서 이제 무빙을 떠서 선행을 나섰다면 이번에 안쪽에서 선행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팔리는데 못 믿습니다. 못 믿어요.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말입니다. 그런데 편성이 약하다는 이유로 가장 많은 인기를 끌-, 끌어줍니다. 여기 또 서승훈 일 번이기 때문에 끌어주는데 이게 조교형 말이에요. 조교만 잘 뛰는 말이고 뭐 들어올 수 있죠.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는데 별로 메리트 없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편성이 이러기 때문에 앞에 말도 많이 들이댈 거예요. 삼 번부터 해가지고 육 번, 뭐 오 번, 오 번까지, 음, 구 번도 앞에 붙이려고 할 것 같고, 들이대서 결국은 천육백입니다만 취마가 올라올 것 같은데 저는 한번 금화스마티를 놓고 한번 승부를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인디밴드 자마입니다. 인디밴드 자마들이 부마를 닮아서 그런지 몰라도 추입력이 좀 있어요. 그 파워도 있고, 이 말도 상당히 큰 암말인데 데뷔전 때 편성을 보면, 아, 이 말의 특징은 발주가 안 된다는 거죠. 발주가 안 돼요. 계속 늦발. 늦발인데 십일 번이 낫죠. 늦발하는 말이기 때문에 십일 번이 낫고, 몰아붙이면 또 어느 정도의 무빙도 가능하기 때문에 중간만 붙이면 직전 같은 전개를 할 수 있고, 예, 그렇다면 직선에서 한번 승부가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데뷔전 때부터 보시면 역시 출발 주춤 이후에 선입 전개 이후에 버티는 정도였습니다만 이제 뭐 어느 정도, 어, 통할 수 있는 말이다 보여줬고, 그리고 직전 우승인데 데뷔전을 천삼백을 썼던 말이에요. 취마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아델플라이한테 깨졌는데 늦발 이후에 걸음을 남겼기 때문에 아델플라이보다는 금화스마티가 한 수 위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일 번 그린팝하고 여기에, 에, 아델플라이가 이번에 거리를 줄였다고 팔립, 팔립니다만 저는 금화스마티가 여기서 뭐 가장 낫다라고 생각되고 십일 번 놓고, 음, 덜 팔리는 복병 노리는 승부처 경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승부 경주로 붙겠습니다. 혼전인데 승부로 붙겠습니다. 축은 없어요. 일단 딕시밴드, 그리고 직전에 선행 버티기 성공했던 토바델, 여기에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주는 마필 해나메모, 안쪽에 대호전설, 뭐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끌어주는 그런 편성인데 대호전설부터 보겠습니다. 직전에 뭐 제주특별시 뭐, 뭐 대상경주인가요? 굉장히 많이 뛰었어요. 사실 굉장히 많이 뛰었는데 이때도 터뜨렸고요. 저는 해나메모의 <laughs> 라운더버스를 보는 바람에 이걸 못 맞췄는데 이때 선행 나서 놓고도 마지막에 아쉽게 잡히긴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금요일날 라인 브레이크가 들어왔기 때문에 안 되는 말은 아닌데, 일단 게이트가 외곽이고 이 원정 갔다 온 말이거든요. 서울 원정 갔다 온 말이에요. 조교, 조교가 괜찮긴 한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한 말들은 그 다음 경주 경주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좀 의문부호가 약간 붙습니다. 약간 붙어요. 그런데 이 말이 내일 아마 가장 많은 인기를 뭐 거의 축으로 팔리죠. 축이, 축이죠. 축. 축으로 팔리는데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제 뒤로 돌리겠습니다. 음, 일단 인기마 중에서는 어쨌거나 부중은 높습니다만 최적 전개할 수 있는 대호전설이란 마필이 가장 눈에 띄고요. 제, 제가 지금 승부를 고려하는 말은 딕시밴드하고 최강포스입니다. 이 두 마리를 중에 한 마리를 놓고 승부를 걸어 갈 겁니다. 주로 좀 무겁다 싶으면 아마 칠 번 쪽으로 갈 것 같고요. 안 무겁다 싶으면 아마 오 번 쪽이겠죠. 사실 뭐 트리플 스톤부터 해가지고 음, 복병도 많고, 근데 인기마 중에 하나는 한번 얘는 잘라보려고요. 토바델. 직전 기록만 보면 여기서 제일 좋습니다. 기록만 보면 제일 좋은데 과연 직전처럼 아무도 괴롭히지 않는 단독 선행을 나설 수 있느냐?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애니나인도 직전에 도주 선행으로 내뺐는데 다른 말들이 못 따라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 얘도 무조건 앞에 붙일 거고, 해남의 모도 기본적으로 선행 선임마입니다. 직전에 십삼 초 오를 끊었기 때문에 얘도 아마 선행 출하가 예상돼서 인, 인기마 중에서는 이 토바데는 일단 지우고 갑니다. 일단 칠 번마 최강포스, 여기 오 번마 딕시밴드 둘 중 하나 놓고 승부로 붙는 사경주 말씀드리겠고요. 오경주입니다. 조금 애매했는데 돌아 돌아 <laughs> 결국 팔 번 인정입니다. 아, 선행은 보장됐죠. 선행은 보장됐는데 직전에 에이스 솔로몬한테도 잡혔고, 이때도 일 번 게이트 선행인데 겨우 버틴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때는 또 캐치더 빅토리한테 깨졌는데, 직전에 캐치더 빅토리 권호찬이가 아, 뭐 아주 특별히 잘못한 건 아닙니다만 아주 잘 탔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왜냐하면 이제 이 정도에서 이제 외곽을 돌았기 때문에 음, 적임이라고 할 수 있는 유현명이 기승해서 음, 한번 닥터 시저도 이겨봤기 때문에 좀 의심을 해봤는데, 그리고 또 금요일날 주로가 어, 아니 선행이 안 되는 건 아닌데요. 선행 뭐 불패주로는 아니에요. 무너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가지고 육 주로 정도인데 경합하면 이제 무너지는 어떤 그런 흐름도 있어서 좀 고민을 해봤는데 그냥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선행이에요. 어차피 선행이고 에, 어차피 선행만은, 선행만은 괴롭힘만 안 받으면 유리한 측면이 있는데 팔 번, 팔 번 잡으려고 옆에 들이대는 순간 걔도 죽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닥터 시저는 그냥 단독 선행 뽑아내가지고 심한 배 들어간 이후에 버틸 가능성이 뭐 가장 높다라고 보기 때문에 팔 번은 뭐 축으로 보겠습니다. 유서프가 구 번이고 그러면 이제 팔 번 선행 보내놓고 어, 외곽 선입을 탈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가능성을 제가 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직전에 일 번이라서 온 거예요. 뭐 이때, 이때 십일 번, 십일 번 게이트에서 약간 무리한 전개에서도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복병 중에서는 유서프를 봤는데 이거는 경주 페이스가 다르죠. 그리고 뭐 이용락인데 무엇보다도 이 주 만에 출전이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결국은 그래서 저는 팔 번이에요. 오 번을 축으로 놓기에는 좀 애매하고요. 사실 좀 고민됩니다. 여차하면은 <laughs> 뭐 오 번 축으로 갈 수도 있는 경주긴 한데 어쨌거나 닥터 시저가 선행이고 오히려 선임말들이 뭉쳐서 선임말들끼리 어떤 싸우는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팔 번 축으로 인정하면서 후착은 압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경주입니다. 김해시장배 대상경주인데 뭐 이건 뭐 대끼리가 유력하죠. 유일하게 뭐 이 대끼리 깨질 수 있는 말은 칠인데 안 돼요, 얘는. 야, 아무리 생각해도 선행은 못 나서요. 어, 칠 번도 뭐 굉장히 빠른 말은 맞는데, 아, 뭐 어차피 즐거운 요정도 십삼 초 사 끈, 끊을 수 있고 판타스틱 킹덤도 십삼 초 사를 끊을 수 있기 때문에 선행을 나서기 어렵습니다. 결국은 뭐 이 번, 사 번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고요. 삼 복으로 본다면 얘는 어렵죠. 선입 따라가면 뭐 삼 차도 못할 거고, 결국은 이때 월드 레-, 레전드인데, 어, 얘는 선입도 되더라고요. 선입도 되기 때문에 삼복승은 유력한 삼 차권 후보가 월드 레저-, 레전-, 레전드를 보고요. 나머지 마필은 저는 뭐 딱히 보이는 말이 없어요. 그래서 이 경주는 어차피 최저배당 대끼리 유력이기 때문에 삼복승 이, 사, 팔 마권 한번 추천드리면서 일요일 부산교차 여섯 개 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배당은 <laughs> 저배당이라고 또 쉽지만은 않습니다. 에, 좀 빨리 그래도 옛날처럼, 어, 저배당 끝난 경주도 몇 개 있고 중배당도 뭐 나오고 고배당도 한, 한두 경주 나오고, 무엇보다 기술을 좀 믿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뭐 어렵습니다. 그 예상지 그 만드는데 십 년 전에는 얼추 오두적중이 한 칠십 퍼센트까지 나온, 음, 횟수가 있었는데 최근은 거의 육십 퍼센트예요. 그만큼 많이 경마가 어려워졌습니다. 뭐 즐기시는 경마 하시고요. 그럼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